오늘 우리가 읽어보려고 하는 사설은 최근 중국 어선들이 꽃게철마다 서해로 몰려와 가지고 불법 조업을 일삼잖아. 그걸 단속하려는 우리 해경을 중국 어선이 경비정을 침몰시키려고 할 뻔했던 사건에 대해서 2016년 10월 10일자 아침에 신문에 보면은 다 주요 뉴스로 다뤘고 사설로도 다루고 있어. 네이버 메인 뉴스에도 지금 사회 부분에 가장 주요 뉴스로 이렇게 다뤄졌잖아. 일간 사설에서는 어떤 논리로 어떤 구조로 다뤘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그래. 한국일보는 해경 고속단정 침몰시킨 중국 불법어선 이대로 놔둘 건가, 이런 제목으로 썼고, 조선일보는 중어선 해경 살해기도 자위권 발동 못한 이유 뭔가, 이렇게 묻고 있지. 그리고 서울신문은 해경 선박 침몰시킨 중불법조업 이대로는 안 돼, 이렇게 강조하고 있고, 국민일보는 생명을 위협하는 중국 어선에 무장 대응하라. 각기 제목들이 비슷하면서도 다르지. 그만큼 논조도 살짝 이렇게 서로 비교가 될 거야. 오늘 우리가 앞에서 제목을 읽어본 사설 4개를 다 꼼꼼하게 살펴볼 수는 없을 것 같고, 2개를 비교해서 읽을 건데, 어떤 사설이 잘 됐다 못 됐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구조가 비슷한 식이어서 한번 골라본 거야. 조선일보하고 국민일보 사설인데 먼저 조선일보 사설 읽어보자. 7일 오후 서해 배타적 경제수역으로 들어와 불법 조업하던 중국 어선들이 단속에 나선 해경 고속단정을 고의로 충돌해 침몰시키고 도주했다. 고속단정이 뒤집히자 다른 중국 어선이 고속단정 위로 배를 몰아 확인 침몰시켰다고 한다. 고속단정에 탔던 단정장은 다른 고속단정에 구조됐다. 해경은 고속단정 침몰 후 다른 중국 어선에 올라가 나포 작업을 벌이던 기동대원 8명을 철수시켰고 중국 어선들은 달아났다. 외교부는 9일 주한 중국 대사관 총영사를 불러 항의하고 재발 방지 노력을 촉구했다. 해경이 중국 어선의 해적질이나 다름없는 횡포를 응징하지 못하고 되레 들이받쳐 침몰하고 만 것에 대다수 국민은 주권이 짓밟혔다고 생각할 것이다. 경찰이 깡패 단속에 나섰다가 깡패에게 쫓겨온 꼴이다. 고속단정 대원들은 중국 어선에 올라 고무탄, 섬광폭음탄을 발사했고 K5 권총으로 사격도 했다고 한다.
중국 어선들은 우리 해경이 실탄을 발사하지 못할 걸 뻔히 알고 있다. 그러니 손도끼니 쇠꼬챙이 등을 휘두르며 난폭하게 저항하는 것이다. 해경 3000톤급 경비함이 근처에서 지휘하고 있었는데 쫓아가 단 한 척이라도 붙잡지 못하고 물러선 것은 이해할 수 없다. 러시아는 2012년 7월 자국 EEZ에서 불법 조업하다 정선명령을 무시하고 도주하는 중국 어선을 경비정이 3시간을 추격한 끝에 함포와 총기를 쏘아 나포했다. 그러자 중국 정부는 처음엔 강경 대응하는 모양새를 취하다가 나중에 돌발 사안이었다. 재발 방지 방안을 연구하겠다며 꼬리를 내렸다. 인도네시아 해군은 2014년 이후 중국 어선을 포함해 불법 어로로 나포된 외국 어선 170여 척을 폭파해 침몰시켰다. 올해도 두 차례 중국 어선을 실탄을 쏘아 나포했다. 중국 어선이 해경 고속단정을 고의로 침몰시킨 것은 명백한 살인 기도로 실탄을 발사해 완전히 제압했어야 한다. 우리 영해에서 어장 약탈 행위를 벌이던 중국 어선이 단속에 나선 고속단정을 침몰시킨 것은 대한민국 공권력을 허수아비로 본다는 뜻이다. 그런데도 해경은 사건을 숨기고 있다가 언론에 보도되고야 나서야 사건 31시간이 지난 8일 밤 개요를 발표했다. 해경은 외교 사안이어 정부 내 협의가 필요했다고 했지만 주권 수호는 외국 눈치를 봐서는 안 되는 문제다. 이런 일이 쌓여서 중국 어선들이 깡패짓을 예사로 하는 것이다. 해경 고속단정을 침몰시킨 중국 어선 선명은 확인돼 있다. 정부는 중국 당국에게서 해당 선박과 선원 신병을 넘겨받아 우리 법으로 엄중히 처벌해야 한다. 정부는 유사한 일이 또 벌어지면 자위권을 발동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중국 측에 알려야 한다. 조선일보 사설에 나오는 용어나 단어들이 좀 몇 가지 있는데 좀 알아볼까? 먼저 배타적 경제수역. 배타적 경제수역이라는 것은 EEZ라고 그러는데 영어로 Exclusive Economic Zone라고 해서 다른 나라를 배제하고 타인을 배제하고 독점적으로 권리를 사용할 수 있는 영역을 배타적 경제수역이라고 그래요. 특히 지금 해안에서는 연안에서 200어리, 이게 우리나라 서해안, 남해안, 동해안에서 200해리 떨어진 데까지를 우리의 배타적 경제수역으로 설정하고 있어. 근데 문제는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일본은 가깝다 보니까 서로 200해리, 200해리를 이렇게 서로 주장하다 보면은 겹치는 부분이 생겨. 그게 항상 서로 다툼의 소지가 되고 영유권 분쟁의 그 빌미가 되는 거야. 우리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서해에서 특히 저기 제주도 남쪽에 있는 이어도가 그렇고, 또 일본하고는 독도 문제 가지고 항상 우리가 일본하고 이 논란이 되고 있지. 우리는 역사적으로 우리 그 오랫동안 썼으니까 우리 땅이고 우리 200해리 안에 있다고 그게 분명한데도 중국이나 일본은 자기네들 연안에서 해안에서 200해리에 있다고 해서 자기네 거라고, 자기네에게 권한이 있다라고 또 주장을 해. 그런 게 배타적 경제수역이고, 그 다음에 저번에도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조업이라는 것은 기계 따위를 움직여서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장에서 자동차를 만들 때 그 기계를 움직이는 거, 그것도 조업이고, 바다에서 고기잡이를 하는 것도 조업이야. 그리고 침몰이라는 단어는 다 알겠지만은 물속에 가라앉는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 조업 밑에 고의로라는 단어는 모두 이것도 쉬운 단어지. 일부러라는 뜻이겠지. 일부러. 이 반대말을 한다면은 실수로 또는 우발적으로, 의도하지 않게 이렇게 한 게 그런 경우지만은, 고의로는 의도한 바, 일부러 했다는 거겠지. 그리고 여기 침몰 밑에 확인 침몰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확인 침몰이라는 것은 침몰이 됐는지를 확인하려고 한 번 더 침몰시켰다는 게 확인 침몰이야. 전쟁터에서 적군이 사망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이렇게 총을 쏘는 게 확인 사살이거든. 사살해놓고 또 확인하기 위해서 사살하는 게 확인 사살인 것처럼 확인 침몰도 그런 걸 의미하기 위해서 쓴 것 같아. 그리고 어려운 단어가 이제 나포인데, 나포라는 단어는 한자를 보여주면 좋겠는데, 나자가 이런 나자예요. 방금 합자에다가 이게 합칠 합자잖아. 여기다가 아래 손숫자, 이런 나자를 쓰는데 잡는다는 뜻이야. 나포는 나자는 붙잡을 나자야. 포자도 이렇게 해서 포자도 붙잡을 포야. 두 개 다 잡는다는 뜻이니까, 그 사람이나 배, 비행기 등을 강제로 이렇게 잡아 붙들는 것을 나포라고 하는 거야. 전에는 우리 한국 그 배들이 북한에 의해서 나포되는 거가 많았어. 그럼 그걸 나포된 배를 돌려오기 위해서 또 협상도 하고 뭐 그런 적이 많은데, 최근에는 그런 사건이 많지 않지. 그리고 횡포. 횡포라는 것은 못되게 함부로 구는 것이고, 응징. 응징은 잘못을 깨우쳐 뉘우치도록 징계하는 거야. 그게 응징이고, 그리고 되레. 되레는 도리어, 오히려 이런 뜻이고, 그리고 실탄. 실탄은 공포탄이 아닌 실제 그 총알에 들어있는 걸 말하지. 실탄. 그리고 저항이라는 말은 뭐 거부하기 위해서 항거하는 거, 이거 알 테고, 이 정선. 정선은 한자를 잘 봐. 정자가 정거장 할 때 정자야. 머무를 정이야 이게. 선은 배선자니까 배를 머무르게 하는 게 정선이야. 그러면 차를 세우는 건 뭘까? 정차지, 정차. 그리고 명백한 살인기도. 기도라는 자체가 어떤 일을 꾀하는 것을 말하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 꾀하는 거. 그러니까 살인을 꾀했다 해서 살인기도라고 표현했고, 제압, 억눌러서 딱 그 꼼짝달싹 못하게 그 상대편을 물리력으로 그 붙드는 걸 제압이라고 그러지. 그리고 공권력. 공권력이라는 것은 나라나 공공단체가, 공공기관이 국민에게 명령하고 강제할 수 있는 권력이야. 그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주권은 국민에게서 나오지만은 그 사회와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개인의 권리라든지 그런 걸 침해할 때 누가 하겠어 그걸? 정부, 공공기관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럴 권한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게 공권력이야. 가령 집회나 시위는 개인의 권리이자 자유야. 하지만 집회가 어느 정도 그 선을 넘어서 불법의 단계로 넘어갔을 때 그걸 해산하라고 명령하고 또 그 명령을 듣지 않을 때 강제로 해산시키는 거. 그렇게 하는 게 공권력이야. 그리고 이 주권이라는 게 있네. 주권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권리야. 주된 권리. 가장 중요한 주된 권리. 나라의 주권은 국가로서 존립하는 권리겠지. 국가로서 존립 자체가 있어야지 그 나라가 형성이 되는 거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권리겠지. 개인으로서 그러면 주권은 뭐겠어? 국가의 국민으로서 누릴 권리, 그게 주권이겠지. 참정권이라든지 선거권이라든지 이런 게 개인의 주권에 해당되겠지. 그 다음에 또 권리가 또 여기 나오네. 또 비슷한 자위권.
자위권이라는 것은 여기 자자가 가려졌는데 스스로 자야. 스스로를 지키는 거. 지키는 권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권리. 급박한 상황에서는 스스로 지키는 게 권리가 인정이 돼. 가령 강도가 자신한테 흉기로 이렇게 달려들고 있어. 이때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럴 때 자기 방어를 하기 위해서 한 행동은 자위권으로 인정이 돼. 그리고 정당방어에 해당돼서 처벌을 받지 않아. 조선일보 사설의 구조는 첫 번째 문단하고 두 번째 문단에서 보면은 그 사건의 내용을 두 문단에 걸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 세 번째 문단에서 해외 사례, 외국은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보여주고, 그냥 우리가 대응이 물러갈 때, 우리가 대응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 주권이 지켜지지 않을 거라는 걸 경고하고 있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결론으로 엄히 처벌하고 필요한 경우는 자위권까지 발동해서 대응하라고 촉구하고 있는 거야. 첫 번째 문단에서는 지난 7일 있었던 그 침몰 과정과 확인 침몰, 그리고 중국 어선들은 달아났고 우리는 한 명도 하나도 잡지 못했다. 그리고 뒤늦게 총영사 불러 항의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사건의 개요야. 그리고 이 두 번째 문단의 내용은 좀 더 구체적이지. 이러한 행위가 해경에 대해서 해적질하는 그 중국 어선이 나포하거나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놓친 거에 대해서 이거는 깡패 단속에 나갔다가 오히려 쫓겨온 꼴이다. 이렇게 개탄하면서 이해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지적하고 있지. 그래서 세 번째 문단에서는 러시아의 사례는 3시간가량이나 추적해서 결국 나포하고, 또 인도네시아 경우에는 불법 어로라는 것은 아까 설명을 못했는데, 어로라는 것은 그 고기잡이 하는 그 활동을 어로라고 그래. 불법 어로를 하는 그 외국 어선을 이렇게 폭파까지 했다. 폭파해서 침몰까지 시켰다. 이렇게 강경하게 대응한 거야. 러시아하고 인도네시아는. 우리 고속단정을 침몰시킨 것은 대한민국 공권력을 아주 허투루 우습게 본다는 뜻이 아니냐. 그리고 해경은 왜 외국 그 외교사안이라고 해갖고 눈치 본 거 아니냐. 이렇게 질타하면서 이제 그 중국 당국에 강하게 얘기해서 그 이미 선명에 대해서도 아까 선명이라는 건 배 이름이야. 이름 명칭이니까 배 이름을 확인했으니까 당장 그 선박하고 선병을 넘겨받고, 또 다음에 유사한 일이 벌어지면은 자위권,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권리를 발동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중국에 알려라 이거야. 국민일보 사설도 한번 읽어볼까?
서해 배타적 경제수역을 침범해 불법 조업하던 중국 어선이 한국 해경 고속단정을 고의로 충돌해 침몰시키는 사고가 발생했다. 지난 7일 오후 인천시 옹진군 소청도 남서방 해상에서 인천해경 3005함 경비정 소속 4.5톤급 고속단정 한 척이 중국 어선에 들이받쳤다. 고속단정은 뒤집혀 침몰했으며 물에 빠졌던 단정장은 인근 고속단정에 의해 구조됐다. 당시 8명의 특수기동대원은 다른 중국 어선에 승선해 단속 중이었다. 이때 문제의 어선이 고속단정을 들이받고 재빨리 도망쳤다는 점에서 사전에 준비된 범행으로 볼 수 있다. 정부는 달아난 중국 어선 두 척을 수배 조치하고 9일 주한 중국대사관 총영사를 불러 엄중 항의한 뒤 해당 어선에 대한 처벌과 재발 방지를 강력하게 촉구했다. 특히 해경은 이번 충돌 공격을 살인 미수 행위로 규정했다. 우리 해경을 향한 중국 어선들의 폭력적인 저항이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고속단정까지 침몰시킨 것은 처음이다. 서해에서 거의 매일 벌어지고 있는 해경의 중국 어선 단속 현장은 전쟁터를 방불케 한다. 중국 선원들은 쇠파이프와 손도끼 등을 휘두르고 있으며 대다수 어선은 선체에 쇠창살을 꽂고 우리 대원들이 배에 오를 수 없도록 등선 방지 그물을 설치했다. 이로 인해 2011년 12월 이청호 경사가 중국 선원의 흉기에 찔려 숨졌다. 지난 6월 연평도 해상에서는 승선한 해경대원들을 그대로 태운 채 서해 북방 한계선 북쪽 해상으로 달아나던 중국 선원 3명이 구속되기도 했다. 단속을 방해하기 위해 어선들이 집단 스크럼을 짜고 대항하는 등 중국 선원들의 횡포와는 방치할 수준을 넘어선 것이다. 정부는 이번에 고속단정을 고의로 침몰시킨 중국 어선과 선원들을 색출해 처벌해야 한다. 해경은 단속 때 촬영한 사진과 영상으로 배 이름을 이미 확인했다. 한국 해경의 공권력이 무참하게 유린됐다는 점에서 중국 당국 적극 협조해야 한다. 아울러 현재의 단속과 나포작전이 한계를 드러낸 만큼 서둘러 보완돼야 한다. 그간 자제되어온 무기 사용도 검문검색에 불응하고 폭력으로 맞설 경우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인력과 함정도 보강돼 해경대원이 목숨을 내놓고 단속에 나서도록 해서는 안 된다. 국민일보 사설도 좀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가지 단어들 좀 알아볼까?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은 먼저 배타적 경제수역, 이건 조선일보 거기서 했었고, 침범이라는 건 남의 영토, 권리, 재산 이런 걸 범하는 거, 그걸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조업은 기계 등을 조작해서 하는 일이라고 그랬지. 고의로는 일부러, 의도적으로. 반대말을 찾아본다면 실수, 실수는 고의가 아니지. 또는 우발적으로, 우연찮게, 이런 것은 다 고의로 반대말이겠지. 그리고 침몰, 침몰은 가라앉히는 거. 그리고 남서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남방은 남쪽 방향, 서방은 서쪽 방향인데 남서방이니까 남서쪽 방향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범행, 범행이라는 것은 범죄 행위, 범죄 행위, 범행이야. 또는 그런 걸 저지르는 걸 범행이라고 그래. 그 다음에 수배, 수배는 범인을 잡으려고 수사망을 치는 거야. 그러니까 현상수배라는 거 들어봤는지 모르겠네. 현상수배라는 것은 상금을 걸고서 수배하는 게 현상수배야. 그리고 살인미수. 살인은 남의 생명을 앗아가는 게 살인이고, 미수는 완수하지 못하는 거야. 끝내지 못한 거. 그러니까 살인을 하려고 했으나 끝마치지 못한 게. 그러면 미수의 반대는 기수라고 해서 이미 끝마친 것을 기수라고 그래. 미수, 기수. 그리고 바로 옆에 보니까 재발이라는 게 있는데, 재발, 다시 발생한다는 뜻이지. 재발. 그리고 방불케 한다 그랬는데, 방불이라는 뜻이 거의 비슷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방불케 한다는 거의 비슷한 느낌을 준다. 이런 뜻이겠지. 그리고 여기 등선, 등선 방지라고 그랬는데, 등산은 산에 오르는 거고, 등선은 선박에 오르는 거야. 배 위에 오르는 게 등선이야. 그러니까 배 위에 오르지 못하도록 막는 방지 그물을 중국 선박들이 그렇게 설치했었나 봐. 그리고 북방한계선 NLL, Northern Limit Line. 그래서 남쪽과 북쪽 사이에는 지금 군사분계선, 휴전선을 경계로 해서 대응하고 있잖아, 주로. 그런 것처럼 해상에도 그런 남쪽과 북쪽의 경계선이 있어. 그게 가상의 선인데 우리가 정한 선의 가장 위에까지 가 있는 게 북방 한계선이야. 이 북방 한계선을 넘어가면 북측이 우리 선박을 나포할 수가 있어. 북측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방치, 방치는 내버려 두는 거고, 색출, 색출은 샅샅이 뒤져서 찾아낸다는 거야. 색출. 유린, 유린은 남의 권리나 인격을 마구 짓밟아 버리는 거. 그게 유린이고. 그리고 검문 검색, 검사하려고 묻고 또 찾아내는 거예요. 그게 검문 검색이야. 경찰이 지나가는 행인을 길거리에서 검문 검색하는 경우가 있는데 원칙적으로 영장 없는 검문 검색은 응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보강, 보강은 보충해서 강하게 한다는 거고. 그리고 이 사설의 구조는 아까 본 조선일보 사설하고 비슷해. 사건을 소개하고 있어. 사건 어떤 내용이 그 중국 어선들이 우리 해경에 어떤 못된 짓을 했는지, 어떤 끔찍한 짓을 했는지를 소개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 사건이 왜 우리가 엄중하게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지, 살인미수 행위야. 그것도 단속을 하는 우리 해경을 살인할 뻔한 그런 사건이야. 그래서 우리가 더욱 그 관심 갖고 중시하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 문단에서는 과거에도 그런 사건들이 빈번했다. 점점 그리고 흉포화되고 있고 빈번해지고 있다. 2011년에는 우리 그 경찰이 찔려서 숨지는 사건까지 일어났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다섯 번째 문단에서는 결론부인데, 결론이 두 가지로 이제 나 있지. 하나는 정부가 고속단정을 침몰시킨 어선하고 선원들을 색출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중국 당국도 협조하라. 더불어서 내부적으로 또 해야 될 게 있지. 우리가 한계가 드러난 것은 장비나 인력이 부족했던 거 아니냐. 그런 걸 보강해서 해경 대원들이 목숨 내놓고 단속에 나서는 일이 없도록 하라. 이런 내용.